홈페이지에 올려들어서 거기서 무료로 다 다운받아 쓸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단지 교재는 서점에서 판매하기 때문에 교재만 구입하시면 나머지 모든 콘텐츠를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왜 이와 같은 구조로 진행을 하냐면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한국교회 가운데 70%가 주일학교를 제대로 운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교육 자료들입니다. 저희가 교육 자료를 잘 만들어 드려서 함께 공유하고 함께 기독교 교육의 생태계를 살리고자 이와 같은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료들을 저희가 올려드리고 있냐면 설교문을 올려드립니다. 다음 세대 아이들 미취학 부서부터 초등부, 저학년, 고학년, 고등부, 어른에 이르기까지 전체 원포인트로 구성된 설교문을 홈페이지에 올려드립니다. 이것은 설교 담당하신 분들이 보는 거고요. 그 설교에 맞게끔 주일학교로 넘어가게 되면 주일학교 사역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설교용 자료를 만드는 겁니다. 저희가 그 설교 본문에 맞는 미취학, 취학부, 저학년, 고학년, 청소년용의 PPT 자료를 만들어서 저희가 올려드립니다. 슬라이드 컷이 한 10컷 정도 되는데 다 무료로 다운받으셔가지고 편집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든지 간에 그 교회 안에 부서 사역자가 없어도 그 부서를 맡고 있는 평신도 사역자가 있다면 누구든지 부서 운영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교육 콘텐츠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그분들이 실제적으로 부서 안에서 교회 내에서 교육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영상 자료를 만들어서 영상 자료를 홈페이지상에 올려드립니다. 이 활동을 왜 하고 있는 것이냐면 지금 시대까지 굉장히 중요한 교육 방법 중에 하나가 거꾸로 교실이 있습니다. 이 플립 러닝이라는 건데 미국에서 발달해서 지금 우리나라 카이스트, 서울대에서 다 적용하고 있는 교육 방법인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업에 와서 바로 강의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인터넷으로 강의를 듣습니다. 수업에 오면 토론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일반 대학에서도 하고 있는데 기독교 교육 현장에서 왜 중요하냐면 지금 우리나라 평균 공과 공부 시간이 16분입니다. 공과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평균 16분인데 16분 동안 우리가 충분히 어떠한 지식을 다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역할이 필요한 건데 가정 안에서 그와 같은 것을 학습해서 오게 돼서 주일날 보다 원활하게 토론 중심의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인터넷 강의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 주제 강의 영상입니다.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이 주제 강의 영상은 안녕하세요. 꿈이 멀처링 스토리 능력에 대해서 강의할 주경훈 목사입니다. 이제 곧 4월이 다가오는데요.
이 주제
우리 봄 기운 나는 이 4월달 가운데 올해 다음 세대와 각 교회들이 정말 봄처럼 화사하게 늘 성장하는 귀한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됐습니다.
저희가
이 주제 강의 영상은 어떤 거냐면 가정에서 아이들 부모가 보거나 교사들이 보는 겁니다. 다음 달에 교육해야 될 내용들을 미리 영상으로 찍어서 30분짜리 영상으로 만들어 홈페이지에 전달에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교사가 보고 부모가 봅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뭘 배울지를 집에서 학습하게 되는 겁니다. 따로 모아놓고 교육하기 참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어려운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가 인터넷 기반을 통해서 그와 같은 자료들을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우리 부서 담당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올려드린 것이 있는데 유치학부터 고등부까지 부서 담당자들이 부서에서 공과를 진행할 내용들을 미리미리 올려드려서 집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머추링 스토리 2 미치학 지침서 강의를 맡은 김지은 전도사입니다. 11단계 주제인 제자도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21과에도 우리가 함께 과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어떤 모습일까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21과의 공과 제목은요, 누가 의인일까요? 입니다.
네, 됐습니다.
도대체
부서마다 지침 영상이 다 있습니다. 매주마다 올라가게 되고요. 교사분들이 집에서 미리 학습하셔서 교회에 오셔서 가르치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교사들이 함께 모여서 저거를 함께 시청하고 다음 달을 함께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가운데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것 가운데 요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절송인데요. 제가 원포인트 통합교육을 하다 보니까 매주마다 하나 되는 중심 구절이 있습니다. 그 중심 구절에 음악을 입히고 율동을 입혀가지고 전부서 아이들이 이 요송을 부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아이들이 1년에 52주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매 학기마다 아이들 성경 암송 대회를 하는데 그때 평균 아이들이 42개 이상을 외웁니다. 노래로 부르다 보니까 성경 자체를 그냥 그렇게 외우게 되는 거죠. 영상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송 영상입니다.
네, 됐습니다. 율동이 어렵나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근데 저희가 율동 선생님들이 계셔가지고 율동 배우기 영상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율동도 배우면서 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가정과 교회를 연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가정 안에 특별히 미취학부 아이들, 초등부 저학년 아이들, 신앙, 어릴 적 조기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가정에서 주일날 배운 거를 연계하기 위해서 꿈토리라는 아주 재밌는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꿈토리를 통해서 가정에서 틀어놓기만 하더라도 아이들이 주일날 뭐 배웠는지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영상물을 만든 겁니다. 잠시 보도록 할까요?
꿈토리 퐁퐁 꿈토리 팡팡 주의 사랑의 손 꿈토리 퐁퐁퐁 꿈토리 팡팡팡 주님과 함께하는 콩닥콩닥 콩콩팡팡 꿈토리.
토리토리 꿈토리. 안녕 친구들. 친구들, 림보 게임 해본 적이 있나요? 어린아이들은 그냥 지나가요. 그런데 꿈토리는 몸을 많이 많이 숙여야 돼요. 천국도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져야지만 들어갈 수 있대요. 오늘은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군지 이야기 나누어 보아요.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함께 요송으로 여여여!
네, 됐습니다. 굉장히 재밌거든요. 아이들 굉장히 재밌게 봅니다. 매 주마다 볼 수 있는 영상이 이런 꿈토리가 10분짜리 영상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주일날 배운 것을 가정 안에서 부모와 함께 나누면서 반복 학습을 하게 됩니다. 참 감사한 것이 교회에서 방향을 설정하고 그 비전대로 나아갔더니 부모와 교사가 함께 동참하여서 의미 있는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자료들이 있는데 이 모든 자료는 꿈이 있는 미래라는 홈페이지 안에서 전부 다 무료로 다운받으셔가지고 개 교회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한번 들어가셔서 자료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